을 그대로 표현한 곡이고요. 어, 이 의미가 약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나, 우리와 웨이브의 사랑의 끈을 놓지 말자.
어, 사랑스럽다.
여러분 왜 대답이 없어요?
놓치지 말아야죠. 웨이브 놓치면 안 되죠.
저희가 이런 노래
잡아야지.
웨이브 사진 찍느라 바빠요.
냈는데 아니, 아무튼 웨이브랑 저랑 사랑의 끈을 이제 놓지 말자고 이 노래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고요. 저는 상큼해서 이 노래 좋으니까 씻을 때 들으세요.
어, 맞아.
맞아.
네, 이렇게 마지막 곡까지 해서 트리플 S만의 감성을 가득 담아봤는데요. 여러분께 좋은 앨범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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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애정을 가지고 준비한 앨범이라서 굉장히 추억이 많거든요. 근데 그걸 사진으로 남겨준 분들이 있습니다.
그죠?
누굴까요?
나
모르겠죠? 네, 지난 발대식 때 우수한 성적으로 에이스팀이 됐던 여섯 명 있어요. 누구였을까요?
아야.
나야.
슈.
슝!
슈.
오, 우리 슝팀이 에이스가 되면서 선물로 토이 카메라를 받았는데요. 그걸로 앨범 준비하는 동안 열심히 비하인드 사진을 찍었대요. 저희도 궁금한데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
아,
네, 웨이브 누가 찍은 사진인지 알 것 같죠? 아, 모르겠어요? 아니요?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으면 직접 소개해주세요.
네, 저 서연이 딱 누가 봐도 서연이 사진 있잖아요. 저 사진은 알겠어 언니. 그 뭐지? <laughs> 발대식 때 딱 게임 이기자마자 제가 찍은 거 찍 제가 찍은 웨이브 사진인데 웨이브 괜, 얼굴 어차피 안 보이니까 괜찮죠? <laughs> 괜찮을 거라 믿어요. 네, 그리고 소연 언니가 바로 뒤에서 저를 이제 또 찍어준 사진입니다. 저는 그 순간을 바로 사진에 담았어요. 여러분 괜찮으시죠?
예뻐요.
저 사진은요, 사실 코토네 양이 찍어준 사진인데요.
예.
이제 뭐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이 좀 보이지 않나요? 이게 제가 케이플로 준비하면서 모니터링과 그리고 시험 공부를 동시에 하고 있는 멀티를 보여준다. 약간 섹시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와.
아, 아니에요?
너무
섹시한데요?
근데 제가 중간고사 봤어요. 아, 근데 여기 엄마 아빠 있어서 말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시험을 보고 오긴 했습니다, 여러분. 그, 어, 보고 왔어요, 엄마, 진짜로. <laughs> 그래서 네, 재수할 것 같아요.
네.
화이팅! 여러분, 다시 해보자. 화이팅!
네, 그러면은 빠르게 이어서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 볼까요? 보여주세요.
귀여워.
어? 이거는 어떤 사진이죠, 멤버들?
네, 왼쪽은 제 사진입니다.
와.
이거는 제가 컴백 준비하면서 이제 타이페이 그리고 중국, 일본까지 다 갔다 왔는데 이거는 중국 스트로베리 페스티벌 갔을 때 찍은 사진이거든요.
와.
근데 되게 시간이 없어서 이 전날 밤에 같이 맞추고 있는 헷갈리지 않게 그 사진이랑 이거 공연하기 전에 사진입니다. 바쁘게 찍었습니다.
고생 많았죠.
고생했어.
네, 저, 저 이거는 제 사진인데요.
귀여워.
일단 저도 이거 중국 스트로베리 페스티벌에 갔을 때 사진이고요. 저랑 카이 언니가 룸메였어가지고 카이 언니랑 저랑 호텔을 거울에서 거울샷을 찍었고요. 또 하나는 그 근처에 마트가 있어가지고 마트 갔는데 니엔 언니랑 어, 탕후루 먹고 싶다 이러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막 맛있겠다, 배고파.
진짜 맛있어.
딸기를 딸기 탕후루를 사가지고
오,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맛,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겠다.
진짜 너무 이쁜 사진들 찍어줘서 너무 고마워요, 멤버들. 그럼 이제 진짜 너무 아쉽긴 한데 마지막 사진 보여주세요.
귀여워.
네, 이 사진도 소개해주세요, 멤버들.
첫 번째 이 농구장 같은 사진은요, 저희가 이번에 케이콘을 준비하면서 단체 이제 큰 연습실이 필요했어서 농구장을 대관해서 연습했던 모습인데요. 이날 진짜 농구공이 진짜 많아가지고 골대 누가 더 골을 많이 넣나 대결도 하면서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맞아요, 정말 재밌었어요.
아.
너무 좋았어.
하연이 뒤에 앉아있는 사람 나가.
어, 누가 봐도 언니인데.
네.
아 근데 잠깐만, 저 빨간색 볼이 나야?
너야.
아, 나야?
어.
저 언니 너가 찍었 누가 찍었지?
녹음실 녹음.
누가 찍었어요?
서아가 찍었구나.
그래서 저 이제 저 사진은 저게 다 녹음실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근데 다현 언니가 진짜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 완전 찡그리고 있었어요.
<laughs> 근데 그 모습이 너무 프로페셔널해가지고 찍고 카이 언니 너무 귀여워서 찍었습니다.
아, 원래 귀여운 사람은 귀여운 사람 찍는데요. 그래서 날 많이 찍는구나.
네, 사진 보니까 그동안의 <laughs> 시간들이 떠오르는데요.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웨이브는 어땠는지 일어나서 반응을 좀 볼까요, 우리?
네.